예, 반갑습니다. 이백칠십일 번. 자, 모서리의 길이가 각각 A와 B인 두 정육면체가 있습니다. 정육면체는 면이 여섯 개고 정이니까 모든 길이가 똑같은 거죠, 우리 친구. 그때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차가 칠. 항상 이런 문장은 식으로 나타낼 줄 알아, 알아야 돼. 뭐 한 면의 둘레의 길이가 차가 사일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정육면체가 있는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네. 그렇지. 뭐 한 변은 A짜리가 있고 또 작은 놈, 작은 놈이 뭐 B가 있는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어. 그럼 첫 번째 식을 적어봅시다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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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 그러면 두 정육면체 부피의 차가 칠. 그러면 A 곱하기 A 곱하기 A. A의 삼승이죠. B 곱하기 B 곱하기 B, B의 삼. 이 차가, 부피의 차가 몇이라고 했어? 칠. 첫 번째 식이 나왔고요, 우리 친구. 그 다음 한 면의 둘레의 길이의 차, 한 면, 면. A면 여기도 A, A, A니까 사 에이가 되죠? 둘레 길이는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니까 한 면, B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B 네 개 좀 친구, 이놈의 차가 사라고 했어. 그럼 좀 이쁘게 적을까? A 마이너스 B는 양변 사 나오니까 일이 되겠죠. 이 두 가지 조건식을 통해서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에이, 우리 수준 무시한데? 이거 인수분해 하면 나오는 거잖아, 저 식이. 그래 안 그래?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인수분해 하면 A 마이너스 B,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이 식이 나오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인수분해 하라는 거 바로 나와야지. 그래서 이 값이 얼마였어? 칠이었고, 그렇죠? 이 값은 일이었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이 값이 얼마여야 칠이 됩니까? 그렇죠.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답은 칠이 되겠지. 칠을 곱해야 칠이 나왔잖아. 우리 수준을 무시했네. 아하하, 그런가요? 예, 하여튼 문장을 식으로 적을 줄 아는 연습 꼼꼼하게 하시길 바랍니다. 예.